자, 안녕하세요, 디움입니다. 여러분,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이 PC에서도 이 새해가 정말 아름답게 보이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 여러분들 로블록스에는 낚싯대 스킨이 있다는 걸 아십니까? 여기에 보시면 다양한 낚싯대들이 많은데 로블록스 스킨 낚싯대를 제가 직접 한번 사보고 한번 껴보고 어떻게 생겼는지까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무스우드에 이렇게 오시면 오른쪽에 막 엄청 멋있는 낚싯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 빨간 색깔은 데스티니 로드인데, 와, 이 원래 흰색인데 엄청 멋있게 빨간색으로 있죠. 자, 그리고 이 친구한테 이제 말을 걸어보면 이렇게 상자가 있으면서 겨울 번들 이런 게 있었네요. 아, 이거 나 있는지 몰랐다. 아, 살걸. 아무튼 일단은 3개가 있습니다. 무스우드 컬렉션, 황량한 컬렉션, 그리고 고대섬 컬렉션이 있는데요. 각각 25,000원, 75,000원, 175,000원 이렇게 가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스우드 컬렉션에는 들어보면 왕관 영광, 아마 킹스로드 스킨인 것 같습니다. 엠버라이트, 자, 천상의 오로라, 오로라 낚싯대죠. 현자의 지팡이, 이거는 크래프트, 이제 직접 만들어야 되는 지팡이인데 이것도 멋있게 스킨이 있습니다. 궁수의 표시, 그리고 나머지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확실히 멋진 스킨일수록 퍼센트가 굉장히 낮습니다. 자, 그러면 25,000원짜리를 제가 한번 바로 일단은 10만원어치 4개를 한번 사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무스우드 스킨 이렇게 돼 있죠. 와, 상자가 생각보다 크네요. 진짜 낚싯대 사이즈처럼 돼 있어. 일단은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하나 클릭하시면 이렇게 회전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바로 전설 한번 뽑아봐야죠. 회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발! 아, 끝 낚싯대가 썼습니다. For Magnet Rod. 아, 자석 낚싯대 스킨인데, 그러면 여러분들 스킨은 어떻게 적용하냐, 이쪽에 들어오시면 본인이 뽑은 스킨 낚싯대를 장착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쪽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스킨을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킨 보시면 아, 역시 기타라서 그런지 예, 뭐 딱히 변화가 없네요. 기본 낚싯대랑 비교하면 구리색으로 변하고 뭐 칭칭칭 감겨있고 자석 같은 느낌을 준 스킨 같네요. 바로 한 번 더 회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로라 낚싯대가 떴습니다. 바로 오로라 낚싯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 낚싯대 장착해주고, 와, 여기서 보면 일단 파란색에서 완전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오, 이런 느낌이네요. 뭔가 노란색 오로라로 바뀌면서 뭔가 오로라 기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들면서 여기 달 표시도 있고 스킨이 아주 예뻐지네요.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희귀부터는 좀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아. 자, 다음 세 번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번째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리저풀 로드 또 떴다. 자, 리저풀 로드는 제작 낚싯대라서 제가 지금 못 만든 상태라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만원어치 한번 더 사서 이번에 전설 나올 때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번에 에픽 떴습니다. 희귀 떴는데 미스틱 로드 거라고 하네요. 미스틱 로드는 신화 낚싯대로 인기가 굉장한 낚싯대죠. 자, 이거 장착해주고, 오, 뭔가 이 분홍색 빛에서 살짝 주황색으로 되는데, 아, 이런 식으로 되네요. 아, 근데 뭔가 기존 미스틱 낚싯대에서 그냥 주황색으로 칭칭 감은 느낌입니다. 아, 이거 좀 실망스러운데요. 예, 그냥 주황색으로 칭칭만 감겨있어. 아, 그래 바로 전설이고 왕관 한번 뽑아보고 싶은데. 아, 또 북극. 자, 30만원어치 갑니다. Let's go! 또극. 이번에 현자의 지팡이가 나왔네요. 현자의 지팡이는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현자의 지팡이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자, 현자의 지팡이 원래는 이제 이렇게 나무처럼 되어 있는데 과연 스킨은? 와, 이거 다크 베이스에 뭔가 보라 색깔 빛이 나네요. 오, 야, 이거는 야, 괜찮은데? 불빛도 보라색으로 바뀌면서 원래는 이렇게 노란색이었다면 보라색으로 바뀌면서 뭔가 어둠이 느껴지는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네요. 야, 이거는 기본치고 굉장히 예쁩니다. 아까 신화 낚싯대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럼 제발 이제 전설 나오길 바라면서 40만원어치 갑니다. 아, 네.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와, 전설 바로 코앞인데. 50만원 간다. 바로 가보자. 50만원도 안 남았네요. 그럼 일단은 다른 거 황량한 컬렉션 75,000원짜리. 자, 여기서는 스톤브리커 삼지창. 야, 삼지창은 인기 진짜 많은 거죠. 그리고 해양군주, 그리고 그 멋있는 엔젤이 여기 있었네요. 30만원어치 구매해봤고요. 상자는 야, 좀 멋있게 생겼는데? 오케이, 바로 회전 가보겠습니다. 제발. 아까 무스드에서 있는 일반이 여기서도 있네. 궁수의 표식이나 현자의 지팡이. 자, 이거 두 개만 안 뜨면 돼요. 바로 가봅시다. 삼지창 진짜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지금 꽝만 3개 나왔어요. 와, 잠깐만, 데스티니 로드 떴네요. 자, 데스티니 로드는 여러분들 어디서 얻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데스티니 로드는 도감을 누르셔서 전체를 누르시면 이제 이게 70%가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82.9% 지금 완료가 된 상태죠. 여기서 자, 데스티니 로드는 오른쪽으로 쭉 가면서 북쪽에 이렇게 맞춰주시고 쭉 가시면 됩니다. 똥쪽이네요. 자, 여기 오시면 뭐야, 일단 보물상자 열어주고 컴파스 얻었네? 뭐지? 나침반찌를 하나 얻었네요. 자, 그리고 도감을 전체 82.9, 70% 이상을 채운 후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 Yes, sure! Oh, thank you! 19만원에 이제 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스티니 로드를 얻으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원탑이 아닌가. 진짜 예쁩니다. 하지만 이번에 스킨 낀 거를 한번 껴보면 폴른 엔젤, 타락한 천사. 와, 이름도 타락천사야. 이야, 완전 빨간색. 와, 진짜 겁나 멋있는데? 이거 뭐냐? 자, 기본 색깔이 빨간색으로 되면서 전기 찌직하는 거와 이제 이펙트 이런 거까지 돼서 완전 예쁩니다. 진짜 완전 타락천사에 맞는 스킨인 것 같네요. 근데 정말 아쉬운 거 하나, 이거는 날개가 이렇게 날갯짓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날갯짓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여기서 30만원만 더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4개 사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지창이 과연 나올지. Let's go! 야, 이번에는 킹스로드가 떴습니다. 킹스로드 스킨, 희귀 스킨. 자, 킹스로드도 인기 많은 스킨이죠. 한번 껴주고 스킨을 보시면, 야, 일단 여기서 보면 이것도 그냥 색 반전 준 느낌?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된 것 같은데, 오, 야, 이거는, 야, 그래도 뭔가 불 느낌 나면서 불 이펙트가 딱 이렇게 생기네요. 야, 근데 이거 진짜 뭔가 킹스로드처럼 안 생겼다. 자, 원래는 이런 파란색 느낌의 뭔가 기본 낚싯대 같았다면 이렇게 버블버블한 물방울 표시도 올라오는데 스킨을 끼면 뭔가 화염에 이끄는, 화염을 다루는 왕이 썼던 것처럼 이렇게 물방울도 빨간색으로 바뀌네요. 이거 스킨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바로 스톰 브레이커 참지창 이제 나올 때 됐잖아. 내 12만 5천원 let's go! 안돼, 꽝이야. 7만 5천원 안돼. 예, 이렇게 전설은 뽑지 못했고 바로 다음 거 고대섬 컬렉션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건 팽피쉬랑, 아, 그리고 뎁스로드 스킨도 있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번 직접 봐야 될 것 같습니다. 17만 5천원. 와, 돈이 없는데 예, 4개 질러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다 써. 자, 5개 마지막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뭔가 이빨처럼 돼 있고 고대섬의 느낌답게 뭔가 이끼 껴있고 그렇게 하네요. 아, 이거 하나당 17만 5천원. 제발 가자. 아, 립타이드 로드는 또 제작 스킨이야. 아, 없어. 그럼 바로 다음 거. 아, The Rod of Eternal King. Eternal King도 제작 낚싯대에다가 레벨이 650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 레벨 진짜 열심히 올리고 있으니까 빨리 750 찍어서 이것도 한번 스킨 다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 심해의 지팡이밖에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꽝이다. 제발 뎁스로드 떠줬으면 좋겠는데? 아, 또 꽝이고요. 마지막. 아, 시네드레지기 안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좀 아쉽잖아요. 하나만 더 사볼게요. 제발 떠라. 바로 가. 아, 망했습니다. 이것도 천상의 지팡이 스킨인데 제작 낚싯대 빨리 다 만들어 봐야겠네요. 뉴비나 돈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스킨 상자 먼저 까는 거 절대 비추입니다. 이거 돈 저 200만원 날라간 거 보셨죠? 제가 스킨 리뷰는 따로 총정리, 제작 낚싯대까지 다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돈이 정말 많아지거나 돈이 이제 어디 쓸 데가 없다 이럴 때 이제 스킨 상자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전에는 낚싯대를 다 모으는 걸로 먼저 목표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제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네이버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이쪽에 오시면 생방송 공지와 다양한 이벤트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생방송 공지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서 여러분들이 좋은 물고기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유바!